안녕하세요. 애니메이터 윤주배입니다. 오늘은 지난 힘의 원천에 이어서 애니메이션 할 때 가장 중요하게 확인하고 체크해야 될 사항 중 하나인 무게중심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무게중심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캐릭터가 서 있을 수 있는가, 서 있지 못하고 쓰러지는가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리고 이 무게중심이 어떻게 되었는가에 따라 자연스럽게 다음 동작이 바로 결정이 됩니다. 자, 여기 캐릭터가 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 캐릭터가 직접적이건 간접적이건 어떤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다리를 들어 올리는 상황이 벌어졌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이렇게 다리를 들어올렸으면 이 캐릭터의 다음 동작은 어떤 것일까요? 이거는 아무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 캐릭터는 바로 넘어지게 됩니다. 그럼 질문이 있을 수 있겠죠. 아니 왜? 무엇 때문에 이 캐릭터는 다리를 들었다고 바로 넘어진다고 단언할 수 있는가? 무게중심이죠. 처음에 이렇게 다리를, 양발을 땅에 딛고 있을 때 이 캐릭터는 이 다리에 의해서 안정적으로 서 있을 수 있게 됩니다. 무게중심이 안정적으로 두 다리에 의해서 받쳐지는 거죠. 그런데 어떤 요인에 의해서 다리를 들어올리는 순간 이 다리는 이제 지지하는 것이 사라졌습니다. 이 몸을 지탱하는 것은 오직 왼쪽 다리 하나입니다. 그런데 양쪽 다리 모두 다 지탱할 수 하는 상황에 고스란히 멈춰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캐릭터는 바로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만약 넘어지기 싫으면은 이 캐릭터의 무게중심은 살, 이렇게 살짝 남아있는 한쪽 다리로 이동을 해야겠죠. 그렇게 해서 이 다리가 받쳐주던 무게중심을 이 왼쪽 다리로서 온전하게 받아주는 상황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야만 이 캐릭터는 넘어지지 않습니다. 간단하죠? 이해하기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무게중심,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내 몸의 무게중심이 왔다, 움직이게 된다. 자, 그럼 여기서 하나 질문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동작에서 무게중심이 무너지지 않느냐? 그런데 넘어지지 않는다. 이게 맞습니다. 만약 이렇게 캐릭터가 서 있는데 어떤 뭐 앞에서 폭탄이 터질 수도 있고 아니면은 누군가 갑자기 나타나서 왁 하고 놀래킬 수도 있겠죠. 그럼 이 캐릭터는 되게 놀랄 겁니다. 키를 한번 줘볼까요? 자, 그리고 놀라면은 빠르게 몸이 뒤로 빠지겠죠. 이렇게 왁!
무게중심이 넘어졌습니다. 예, 그러나 그 다음으로 바로 발이 빠르게 몸을 받쳐주기 위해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안정적으로 내 몸을 받아주게 되는 거죠. 여기서는 다리의 역할, 발의 역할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발은, 다리는 내 몸을 최후까지 밀어주고 내 몸을 먼저 가서 받아줍니다. 무게중심이 무너지자 다리가 빠르게 먼저 가서 쓰러지기 전에 먼저 옮겨가서 내 몸을 받쳐주고 안정적으로 받아주고, 그렇기 때문에 몸은 안정적으로 넘어지지 않고 다시 서 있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많은 애니메이터 분들, 이제 시작하는 애니메이터 분들이 간과를 하는 부분이 좀 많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의 예를 잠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걷기의 움직임입니다. 어떠실까요? 어색할 겁니다. 예, 지금은 하체만, 몸, 몸만 봐주세요. 이런 손 같은 거는 지금 무시해주세요. 왜 어색한가? 무게중심이 망가진 거죠. 양발을 땅에 대고 있을 때 이 몸은 양쪽 다리에 의해서 몸을 지탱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쪽 다리 사이에 무게중심이 위치하게 되죠. 그러나 이렇게 다리를 들어올리는 순간 아까 말했듯이 이 몸은 이 왼쪽 다리에 또는 오른쪽 다리에 온전하게 지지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나 이 동작은 전혀 무게중심의 변화가 없이 오직 양발을 땅에 딛고 있는 상황에 맞춰서만 무게중심이 위치해 있죠. 자, 그렇다면 이거는 이런 식으로 무게중심이 좌우로 움직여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야지 이 캐릭터는 쓰러지지 않고 계속 앞으로 걸어 나갈 수 있을 겁니다. 한번 직접 연기를 해보시면 확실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거기서 이제 다리의 어떤 형태도 약간 안쪽으로 모인다거나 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게 되죠. 그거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 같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것은 비단 사람 캐릭터에 대해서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사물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화면에 큐브가 하나 서 있습니다. 이 큐브는 어떻게 될까요? 넘어질까요? 아니면은 안정적으로 이렇게 서 있을까요? 그거에 대한 판단은 무게중심입니다. 얘 무게중심이 무너졌어. 그렇다면 얘는 바로 넘어갈 거고, 아니야, 무게중심이 정확히 맞았네? 그러면 안정적으로 서 있을 수 있게 될 겁니다. 애니메이션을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입니다. 무게중심을 생각을 안 하는 것. 그저 움직임 자체에만 너무 매몰지다 보니, 매몰되어지다 보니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무게중심에 대한 것을 많이 간과하십니다. 작업하실 때 조금만 더 고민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